지난 일, 사분기에 가구당 월평균 소득은 육 점 구 퍼센트 증가하고 소비 지출액도 늘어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대검찰청 중앙수사부는 최시중 전 방송통신위원장과 박영준 전 지식경제부 차관을 알선 수재 혐의로 구속 기소했습니다. 박재완 기획재정부 장관은 유럽 재정위기로 물가가 불안해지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삼성전자가 꿈의 신소재로 불리는 그래핀을 활용한 새로운 트랜지스터 구조를 개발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SEN 경제 현장의 최은정입니다. 오늘 코스피 지수가 오 개월여 만에 천팔백 선이 붕괴됐습니다. 자세한 마감 시황 김종성 기자 연결해 알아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코스피가 연중 최저치로 떨어졌는데요. 마감 시황 자세히 봐주십시오.
네, 오늘 코스피 지수는 전날보다 육십이 점 칠팔 포인트, 삼 점 사영 퍼센트 급락한 천칠백팔십이 점 사육으로 장을 마감했습니다. 간밤에 뉴욕 증시가 하락하고 그리스, 그리스의 신용등급 강, 강등과 스페인 은행의 신용등급 하향 등 유로존 재정위기에 대한 불안감이 증폭되면서 패닉 장세가 연출되는 모습이었습니다. 이날 외국인이, 어, 사천삼백오십일억 원어치를 순매도하면서 십삼 일째 팔자 행진을 이어갔는데요. 지수를, 어, 이 때문에 지수가 크게 하락했습니다. 개인과 기관이 각각 이천팔백오십억 원, 천사백삼억 원어치 사들였지만 외국인의 투매에 따른 급락세를 막기에는 힘이 부쳐, 힘에 부치는 모습이었습니다. 오늘 모든 업종이 급락세를 보인 가운데 특히 기계와 전기, 전자업종이 각각 사 점 사일 퍼센트, 사 점 삼영 퍼센트 빠지는 등 낙폭이 컸고 운송장비, 종이목재, 건설 등, 등도 지수가 크게 하락했습니다. 시가총액 상위 종목의 경우 삼성전자가 사 점 육육 퍼센트나 하락하면서 백이십만 원대가 붕괴됐고 현대차와 기아차도 사에서 오 퍼센트 빠지는 등 그동안 증시를 이끌었던 주도주들의 낙폭이 컸습니다. 신한지주와 케이비금융도 각각 사 점 구이 퍼센트, 삼 점 삼, 삼 점 사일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대표적인 경기 방어주로 꼽히는, 어, 한국전력과 케이티앤지, 케이티도 일에서 이 퍼센트 안팎의 하락세를 보여, 어, 오늘 뭐 폭락장을 비켜가지는 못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반면 최근 들어 연일 하락세를 보였던 엔에이치엔은 저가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영 점 육칠 퍼센트 상승했는데요. 어, 강원랜드도 카지노 증설 기대감이 지속되면서 이 퍼센트 넘게 오르는 등 유가증권 시장 내 시총, 어, 백 위 종목 가운데 단 다섯 곳만이 상승세를 기록했습니다.
예, 그리스의 유로존 탈퇴 우려로 국내 증시가 급락하면서 빚을 내 주식을 샀던 개인 투자자들을 대상으로 한 반대 매매가 급증하고 있다는 점이 우려스러운데요. 자세한 내용 전해주십시오.
네, 금융투자협회에 따르면 지난 십칠 일 기준으로 반대매매 금액은 약 백십억 원에 달했습니다. 특히 반대매매는 지난 십일월 이후, 어, 십칠 일까지 닷새 연속 백억 원을 넘어섰는데요. 이달 초까지만 해도 오십에서 육십억 원 수준에 머물렀다는 점을 감안하면 유럽 사태 이후 반대매매가 크게 증가했음을 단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로써 이달 전체의, 어, 이달 전체 반대매매는 천구십구억 원으로 늘어나게 됐는데요. 반대매매란 투자자가 외상으로 주식을 산 뒤에, 어, 삼 일 내에 결제대금을 갚지 못할 경우 증권사는, 어, 사 거래일째에 투자자가 가진 주식을 하한가로 파는 것을 말합니다. 상승을 기대하고 외상으로 주식을 샀지만 지수가 급락하면서 주가가 매입 당시보다 떨어져 제때 돈을 갚지 못하면, 어, 이 같은 반대매매가 속출하게 됩니다. 최근 반대매매 급증은 그리스 사태로 불거진 대외 악재로 국내 증시가 곤두박질 친 데 따른 것이라는 분석인데요. 문제는 개인이 최근 유럽 약재에도 불구하고 대거 매수에 나섰기 때문에 반대매매 규모가 앞으로 더욱 늘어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실제로 이날 외국인이 사천억 원 넘게 순매도했지만 개인들이 이천팔백억 원 이상 순매수하면서 사흘 연속 천억 원대 이상의 주식을 사들였는데요. 통상 증권사에 돈을 빌려 주식을 사는 미수거래는, 어, 증시 상승에 따른 단기 차익을 목적으로 하고 있어 하는데, 어, 정작 주식을 팔아야 할 때 지수가 급락하면서 투자자들이 매도를 주저하게 되고 이로 인해 제때 돈을 갚지 못한 투자자의 주식을 증권사가 임의 처분하게, 어, 되는 것입니다. 게다가 지수가 바닥을 찍었다는 판단하에, 어, 외상으로 주식을 사들인 투자자들이 많았던 만큼 추가 하락 시, 어, 반대 매매는 더욱 늘어날 수 있다는 우려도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반대매매 급증이 개별 종목 주가에 영향을 미칠 수도 있겠다는 점, 이 점 역시 시장이 우려하는 부분이겠어요.
네, 그렇습니다. 한 증권사의 연구원은 반대 매매가 늘어났음에도 불구하고 개인이 십삼 거래일 연속 대규모 순매수를 이어갈 수 있는 것은 아직까지 반대 매매에 비해 저가 매수를 노린 스마트머니의 유입 규모가 커서 개인들의 매매 패턴에 큰 영향을 미치지 못했기 때문이라고 분석했는데요. 그러나 증시 불확실성이 커지고 있는 만큼 반대 매매 급증이 개별 종목의 지수에 부정적으로 작용할 수 있다고, 어, 설명했습니다. 반대 매매를 우려한 투자자들이 대거 손절매성 투매에 나설 경우 주가 하락이 불가피하다는 것인데요. 앞으로 증시 폭락에 따른 반대 매매 추이도, 어, 유심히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증시 관련 소식은 김종성 기자에게 들어봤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를 전해드립니다. 지난 일, 사분기에 가구당 월평균 소득은 육 점 구 퍼센트 증가하고 소비 지출액도 늘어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통계청이 오늘 발표한 일 분기 가계 동향을 보면 가구당 월평균 소득은 사백십이만 사천 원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에 비해 육 점 구 퍼센트, 소비자 물가 상승분을 제외한 실질 소득은 삼 점 팔 퍼센트 늘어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가구당 월평균 소비 지출액은 이백오십육만 팔천 원으로 오 점 삼 퍼센트, 실질 증가율은 이 점 이 퍼센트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가계대출이 늘면서 이자 비용 지출은 지난해보다 십팔 점 삼 퍼센트 증가한 월평균 구만 육천 원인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대검찰청 중앙수사부는 최시중 전 방송통신위원장과 박영준 전 지식경제부 차관을 알선수재 혐의로 구속 기소했습니다. 대검 중수부는 오늘 복합유통단지 시행사인 파이시티 인허가 비리 관련자들에 대한 일괄 사법처리 내용을 포함한 이 같은 내용의 중간 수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검찰에 따르면 최 전 위원장은 파이시티 사업 인허가 알선 명목으로 고향 후배인 이 씨로부터 열세 차례에 걸쳐 십팔억 원을, 팔억 원을, 박 전 차관은 일억 육천여만 원을 수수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검찰은 또 최 전 위원장 등에게 금품을 제공한 브로커인 건설업자 이동육 씨, 이동률 씨를 알선 수재 혐의로, 이 씨의 운전기사 최모 씨를 공갈 혐의로 각각 구속 기소했습니다. 박재완 기획재정부 장관은 유럽 재정위기로 국내외 금융시장이 불안해지더라도 물가는 안정세를 이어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박 장관은 오늘 오전 열린 물가관계장관회의에서 불안한 대외 여건 속에서 경기 회복 흐름을 유지하려면 물가 안정 기조 정착이 매우 중요하다며 경기 회복 흐름 유지와 물가 안정 기조 정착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박 장관은 최근 유럽 재정위기 사태를 해결하려면 유럽 각국이 리더십을 발휘해 결속을 강화하는 것이 절실하다면서 현 상황에서 성장과 안정은 별개의 가치가 아니라 동전의 양면과 같이 추구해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삼성전자가 꿈의 신소재로 불리는 그래핀을 활용한 새로운 트랜지스터 구조를 개발했습니다. 삼성전자는 현지 시간으로 어제 사이언스지 온라인판에 실리콘의 한계를 극복하고 미래 트랜지스터 개발 가능성을 한 단계 높인 종합기술원의 신기술이 실렸다고 밝혔습니다. 전문가들은 그래핀을 활용한 트랜지스터가 완성된다면 현재보다 백 배 이상 좋은 컴퓨팅 파워를 구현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박성준 삼성전자 종합기술원 전문연구원은 이번 연구는 골인 지점은 있는데 코스는 없는 마라톤 경기에서 코스 방향을 찾았다는 데에 의미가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페이스북은 현지 시간으로 어제 기업 공개 공모 가격이 주당 삼십팔 달러로 결정됐다고 밝혔습니다. 페이스북이 오늘 나스닥에서 첫 거래가 이뤄지면서 아이피오에 성공하면 조달 자금 규모는 총 백사십, 백팔십사억 달러, 기업 가치는 천사십억 달러가 됩니다. 예, 이번 페이스북의 아이피오는 공동 창업자인 마크 저커버그가 하버드대 기숙사에서 회사를 창업한 지 팔 년 만에 이뤄졌습니다. 페이스북은 지난해 매출과 이익이 각각 전년도에 비해 팔십팔 퍼센트와 육십오 퍼센트 늘어난 삼십칠억 달러와 십억 달러였고, 올해 매출은 지난해보다 육십오 퍼센트 늘어난 육십일억 달러에 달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신용평가사인 무디스가 스페인의 일 위 은행인 산탄데르를 비롯한 열여섯 개 은행에 대해 신용등급을 일에서 삼 단계씩 낮췄습니다. 무디스는 현지 시간으로 어제 산탄데르 은행의 신용등급을 이 단계 낮춘 에이 쓰리로, 이 위 은행인 비비브이에이는 세 단계 하락한 에이 쓰리로 평가했다고 밝혔습니다. 무디스는 이번 조치가 스페인 정부의 신뢰도 하락과 경기 침체 양상을 반영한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무디스가 스페인 은행의 신용등급을 대거 낮추면서 그리스에 이어 스페인에서도 뱅크런 조짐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스페인 정부는 사실이 아니다라고 즉각 부인했지만 스페인 주요 은행의 신용등급 하향 발표로 고객들의 불안 심리가 확산되고 있습니다. 재건축 아파트의 소형 비율 논란이 삼십 퍼센트 선에서 결정이 됐다는데요. 자세한 내용 부동산부의 진영태 기자 연결해 들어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서울시가 정확히 어떤 판단을 내린 겁니까?
네, 서울시가 강남구 개포지구 일대 아파트에 대해 재건축 시 소형, 소형주택 비율을 삼십 퍼센트 이상 짓도록 요구했습니다. 이에 따라 개포지구 내 개별 재건축 단지의 사업 성사 여부는 삼십 퍼센트룰 수용 여부에 따라 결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서울시는 지난 십육 일 열린 도시계획위원회에서 전용 면적 육십 제곱미터 이하 소형주택을 삼십 퍼센트 이상 포함시키는 내용을 담은 강남구 개포동 주공 이, 삼 단지 정비계획안이 가결됐다고 밝혔습니다. 계획안에 따르면 소형 비율은 주공 이 단지가 삼십사 점 이 퍼센트, 주공 삼 단지가 삼십 퍼센트입니다. 특히 삼 단지 재건축안은 시가 해당 지역 주민과의 합의를 거치지 않고 직권 상정한 것으로 개포지구 재건축 가이드라인을 시가 직접 제시한 것으로 풀이됩니다. 이건기 서울시 주택정책실장은 도계, 도계위에 앞서 이미 주민들과 서너 차례 협의를 거듭했다며 다시 구청을 통해 논의를 하는 것보다 직권 상정하는 게 효율적이라고 판단했다고 배경을 설명했습니다. 이에 따라 현재 천사백 가구인 개포 이 단지는 천팔백삼십육 가구의 아파트로 재건축되며 이 중 육십 제곱미터 이하 소형주택은 육백이십팔 가구를 짓게 됩니다. 또 주공 삼 단지, 삼 단지에는 천이백칠십이 가구의 새 아파트가 들어서며 통과된 계획안에 따라 건립 물량의 삼십 퍼센트인 삼백팔십이 가구를 소형주택으로 짓게 됩니다.
반면 주공 일, 사 단지와 개포시영 등 정비계획안이 통과되지 못한 개포지구 내 나머지 세 개 단지는 새로 짓는 아파트 중 이십에서 이십일 퍼센트, 이십일 퍼센트만 소형으로 짓겠다는 계획이어서 시가 요구한 삼십 퍼센트 비율을 수용할지 여부가 주목됩니다.
예, 서울시가 재건축 단지의 소형 비율 가이드라인으로 삼십 퍼센트를 제시한 셈인데요. 모든 재건축에 적용이 되는 건지 궁금합니다.
네, 일단 서울시는 공식적으로 삼십 퍼센트를 시 조례화하거나 모든 단지에 일괄적으로 적용하지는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다만 서울시는 삼십 퍼센트가 의미 있는 수치로 소형주택 확대에 꼭 필요한 것이라 전했습니다. 이에 따라 지난해 말 박원순 시장 취-, 취임 이후 정체됐던 재건축 사업들이 삼십 퍼센트의 비율을 채울 경우 사업은 급물살을 탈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번에 서울시 도시계획위원회를 통과한 개포주공 이, 삼 단지는 무난히 사업이 진척, 진척될 전망이며 나머지 일, 사 단지와 개포시영 단지, 단지는 현재 이십 퍼센트 초반에 머무른 소형 비율을 삼십 퍼센트 선에 맞출 경우 사업 순항의 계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해당 주민들은 더 넓은 집에 살고 싶다는 이른바 상향 필터링에 대한 욕망으로 인해 의결 과정에서 진통이 예상됩니다. 하지만 서울시는 현재 개포, 개포단지 다섯 곳의 소형 아파트가 일만, 일만 세대가 넘고 강남구 전체 소형의 삼십사 퍼센트에 이르는 점을 감안해 삼십 퍼센트를 최소 수치로 강제할 전망이어서 주민들과, 주민들과 시의 마찰은 피할 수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예, 삼십 퍼센트라는 결정에도 불구하고 논란은 계속될 것 같은데요. 현지 주민들의 반응은 어떻습니까?
네, 이번에 정비안이 통과된 주공 이, 삼 단지 주민들은 시 요구를 수용하겠다는 방침입니다. 이 단지는 이미 비율이 확정됐고 삼 단지는 소형 아파트 삼, 삼십여 채만 늘리면 사업을 진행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주공 이 단지 이영수 재건축 추진위원회 위원장은 소형 비율 문제로 시끄럽긴 했지만 개포지구 중 가장 먼저 승인을 받았다는 데 의미를 두겠다며 가능한 한 빨리 사업을 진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당초 소형 비율을 이십칠 점 사 퍼센트를 제시했다가 삼십 퍼센트로 조건부 승인이 난 주공 삼 단지 관계자 역시 시 요구를 받아들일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문제는 개포시영과 주공 일, 사 단지입니다. 특히 일, 사 단지의 경우 여전히 소형을 이십 퍼센트만 짓겠다는 방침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건립 예정 물량이 육천삼백사십 가구로 개포지구 내 규모가 가장 큰 주공 일 단지의 경우 이십 퍼센트를 조금 넘는 천이백팔십이 가구만을 소형으로 짓겠다는 입장이며 주공 사 단지와 개포시영 역시 소형 비율이 각각 이십 점 육 퍼센트와 이십일 점 팔 퍼센트로 서울시가 요구하는 삼십 퍼센트에 한참 못 미칩니다. 주공 사 단지 관계자는 미세 조정은 가능하겠지만 주민 의견을 무시한 일방적인 가이드라인을 받아들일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이들 세 단지는 향후 서울광장에서 시의 결정에 반대하는 집회를 여는 방안도 검토 중입니다.
예, 부동산부의 진영태 기자였습니다. 고맙습니다.
LG전자가 이달 말 미국에서 구글의 스마트 티비용 운영체제를 적용한 구글 티비를 출시합니다. LG전자는 오는 이십일일까지 미국 뉴욕에서 열리는 인터넷 위크 뉴욕에서 엘지 구글 티비를 공개하고 이달 말 미국에서 판매를 시작한다고 밝혔습니다. 미국에서만 판매될 구글 티비의 가격은 사십칠 인치와 오십오 인치가 각각 천육백구십구 달러, 이천이백구십구 달러로 책정됐습니다. 구글 티비는 앱을 사고 파는 온라인 장터인 구글 플레이도 이용할 수 있고 멀티태스킹도 가능합니다. 하이트진로그룹이 사장단 인사를 단행했다고 오늘 밝혔습니다. 하이트진로그룹은 오늘 사장단 인사를 단행하고 하이트진로홀딩스 사장에 김지연 하이스코트 사장을 선임했다고 밝혔습니다. 하이트진로의 관리총괄에는 김인규 사장이, 국내 영업총괄에는 이남수 사장을 각각 선임하고 해외 사업총괄에는 양인집 진로재팬 사장을 겸임 발령했다고 밝혔습니다. 기아 자동차가 이천십이 년 해외에서 총 이백이십일만 대를 판매하고 오 년 내에 일류 브랜드로 올라선다는 비전을 발표했습니다. 기아차는 현지 시간 오늘까지 캐나다 밴쿠버에서 열린 전세계 대리점 대회에서 전세계 대리점 사장단과 목표를 공유하고 서로를 격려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대리점 대회에는 이영근 부회장과 해외 영업부 본부 임직원, 그리고 전세계 대리점 사장단 등 총 백여 개국에서 이백오십여 명이 참가했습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청은 지방자치단체와 함께 가정용 의료기기 판매업체 육백십오 곳 등을 대상으로 거짓 과대 광고를 집중 단속한 결과 스물여덟 곳을 적발해 행정처분 등 조치를 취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에 적발된 내용은 거짓 과대 광고, 광고 심의 규정 미준수, 의료기기로 오인하게 만드는 광고와 소재지 시설 멸실과 업허가 변경 미실시 등입니다. 식약청은 구입하려는 의료기기의 효능과 효과 여부를 확인하려면 의료기기 제품정보방 또는 상담센터로 연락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예, 오늘 SEN 경제 현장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는 다음 주 월요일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